밤이 깊었습니다. 공연히 밖에 나오시지 말고 쉬시지요. 파우스트는
야음을 틈타.
이상이요. 행색이 이상하나 그럼에도 이상이요. 내가 맞소. 내가 아시의 이상을 함께 줬던 호위 이상.
날개를 펼치고 발톱을 걸어.
자! 숨통 끊기.
무상한 목숨. 불끄듯 지워낼 뿐.
혈액 봐라.
어머, 놀랐어?
모든 것에 견뎠소.
불가 위약.
십이수에게 명한다.
막아내지 못할 이제 깨우치시길.
이 앞에 숨쉬는 자 누구 하나 살려두지 마라. 고작 이 정도 탁류에 허덕이나.
빈틈투성이네.
말로 받아내라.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
하나 넘고 둘 넘고 꺾고 제쳐라.
오여, 길을 열어라.
아직 죽지 마라.
지금은 어디로?
마음 놓고 열어젖히고.
불가 위약. 막아내지 못하리.
가치 없군. 죽어.
하나 넘고 셋 넘고 무수히 넘고 얼마든지 꺾고 제쳐라.
넌 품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 죽었네. 여긴 어디로?
겹겹의 중물 뚫어보이겠소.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훌륭하군요. 이제 깨우치시길.
바람 불어오는 대로 짓밟아라. 마침내 굴레 하나를 끊었소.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는 아씨가 그리던 홍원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진 것이요. 그러니
필두, 출진.
이상이요.
만만찮겠군. 본인이 하지!
행색이 이상하나 그럼에도 이상이요. 내가 맞소.
친히 목을 떨궈주마.
내가 아씨의 이상을 함께 줬던 호위 이상이요.
십이수에게 명한다. 이 앞에 숨쉬는 자
정확하게.
하나 넘고 둘 넘고 꺾고 제쳐라.
또한 살려두지 마라. 말로 받아내라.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
하나 넘고 둘 넘고 꺾고 제쳐라.
오여, 길을 열어라.
무상한 목숨. 불끄듯 지워낼 뿐. 시간 끌 것 없이 모조리 지워버리죠.
친히 목을 떨궈주마.
차라리 아무것도 남지 마라. 날카롭고 정확하게 지키기 위해서. 자!
히야! 아르카나 빛! 차!
불가 위약. 막아내지 못하리.
바람 불어오는 대로 짓밟아라.
예전보다 많이 나아진 것 같다, 나도. 그러고 보니까 그 환상체 이제 가울.
관.